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스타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스타코인 계속해서 하락세를 타면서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똑부러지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스타코인 일본 코인입니다. 자, 일본은 세계적으로 블록체인 분야에서 선도하는 나라 중에 하나로 평가받고 있죠. 자, 요 코인은 이십삼 년 십이월에 상장이 됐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칠천육백억 정도 됩니다. 현재 아스타코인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는 업비트, 그리고 코인원, 그리고 빗썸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는 코빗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업비트가 첫 상장한 날 오 분 만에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집중과 동시에 김치 프리미엄도 상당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자, 아스타코인 창시자는 현재 한국에서 사업 확대 계획도 가지고 있고요. 글로벌 대기업 중 하나인 소니와 공동으로 지금 블록체인 플랫폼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아스타코인은 앞으로 성장세가 더 나날이 발전이 되겠죠. 자, 일본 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코인이고요. 현재 거대 기업들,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뭐 크립토케인즈 이런 거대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보니 인지도 역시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일봉을 보시면, 자, 십이월, 요때 작년 십이월에 상장을 했는데요. 자, 이백십일 원 부근까지 크게 고점을 찍고 지금 윗꼬리 크게 달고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지금 백이십 원대 부근에서 며칠 좀 지지를 하다가 조금씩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백팔십 원 부근까지 올라왔다가 그 이후로는 아쉽게 지금 계속해서 하락세를 연이 타고 있는데요. 자, 백사십 원대 부근에서 좀 잘 지지해주나 싶었지만 지금 계속해서 시장이 밀리면서 지금 아스타코인도 백이십 원, 지금 백이십칠 원대까지 내려오면서 상장대 가격 부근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현재 가격 백이십칠 원, 지금 자리에서 신규로 접근하시는 건 제가 추천드리지 않아요. 만약에 이 코인을 꼭 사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백이십 원대까지 바닥이 좀 잘 지져지는지 지지하는지 좀 관망하시다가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최근에 이더리움과 중국 코인 중심으로 전체적으로 좀 상승이 좀 나오나 싶었지만 현재 구천만 원대 이탈하면서 지금 팔천칠백만 원 찍었습니다. 현재 팔천에서 구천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일주일 이상 계속해서 하락세를 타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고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자, 당연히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요 중동 전쟁, 요 이슈 때문도 있고요. 지금 다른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있거든요. 자, 그 첫 번째로는 바로 윈도우 드레싱 영향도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보통 월말에 기관들이나 개인들이 다 마감을 때리잖아요. 결산을 앞두고 월말마다 집중적으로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요 포트폴리오들을 점검을 하는 건데요. 요 마감 기한이 겹치면서 좀 매수세가 좀 빠진 것도 있고요.
오늘부터, 자, 오월 초부터 다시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며칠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에프오엠씨. 자, 에프오엠씨가 오월 이일 목요일 날 열립니다. 자, 미국의 회의가 있는데, 자, 금리 동결 가능성이 지금 구십육 퍼센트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요 파월 의장이 또 어떤 말을 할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개인적으로 뭐 인상한다, 뭐 인하한다 이런 얘기는 안 할 것 같고요. 또 시장을 좀 더 지켜봐야겠다, 뭐 지표 계산이 안 됐다 이런 식으로 또 애매하게 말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오히려 지금 유럽에서 지금 먼저 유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자, 유럽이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건 그만큼 경기가 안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미국도 이 부분을 좀 캐치해서 감안하지 않을까, 좀 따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또 홍콩 이티에프 이슈가 있죠. 어제 바로 상장이 됐어요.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상장이 됐는데, 자, 아직까지는 지금 소규모라서 좀 관찰이 좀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지는 않아요. 홍콩이 미국과 좀 시장을 경합한다는 느낌보다는 지금 가상자산 허브 요 자리를 놓고 싱가포르와 두바이의 경쟁에서 위상이 좀 강화될 수 있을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이 년 동안 십억 달러가 유입될 거라는 전망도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 코인에 대한 강세가 예상이 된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상당히 좋은 이슈들이니까 요 이슈들 꾸준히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이에 관련된 코인들 제가 뒤에서 또 안내 드릴 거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여튼 이런 이슈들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 시원하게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당연히 일억대까지 갔던 코인이 현재 팔천칠백만 원대까지 내려오면서 지금 뭔가 좀 크게 하락이 나온 것 같지만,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요, 지금 여기죠. 삼천오백만 원대에 있던 코인이에요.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조정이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당장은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 속 많이 끓이시겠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코인 시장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항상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상승할 코인은 상승한다라는 거 아시죠? 최근에 요 온톨로지 코인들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요런 코인들 골라 잡아서 수익 챙기면 됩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월 초까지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를 유지를 할 거예요. 아마 중순 때 이후부터 다시 상승 시그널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한 이 주 정도만 좀 힘내주시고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가 왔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아무 종목이나 막 이렇게 골라 잡아서 공격적으로 매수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당연히 반등이 나올 코인 잡아서 수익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이 반감기 시즌 때요. 항상 팔월 달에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이 됩니다.
요때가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시즌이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포트폴리오 점검 한 번씩 하시길 바랍니다. 자, 점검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로 입장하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멤버십 결제, 가입료도 이런 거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코인 이외에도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비상장, 스캠코인 이런 것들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제가 코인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수익 얼마나 잘 내드리는지 한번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니깐요. 여러분들 혼자서 머리 아프게 코인하지 마시고요. 오셔서 저와 같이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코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코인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중국 관련 코인, 제가 정리해 놓은 코인인데요. 제가 살만한 코인들 이렇게 싹 다 정리해 놨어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코인들 모니터링 하면서 조금씩 모아 가셔도 좋습니다. 자, 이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또 좋게 보고 있는 거는 이더리움 클래식도 좀 좋게 보고 있거든요. 자, 왜냐면 조만간 이 코인도 이티에프 출시 예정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코인도 조금씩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고 무작정 따라 샀다가 손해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냐면 코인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시세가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으로 오시라고 하는 게 이런 문제 때문이거든요. 자, 제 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혼자 매매하는 게 힘들거나 코인 정보, 이슈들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요 번호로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말려 죽이는 느낌이죠. 정말 힘든 하루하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달 초까지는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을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뭐 매도해라, 손절해라, 도망쳐야 될 시기는 분명히 아니니까 이런 점 꼭 명심하시고 이번 주도 여러분들 모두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